월화드라마 동이.
안 들리냐? 당장 그 아이를 놔주라 하지 않느냐?
괴한들에게서 동이를 구하는 숙종의 호위무관들. 동이는 무사히 위기를 모면하는데,
그러게 내 뭐라고 했느냐? 일찍 다니라고 하지 않느냐? 내가 부천 들어가는 길에 널 봤길래 망정이지 아주 큰일 날 뻔했다.
송구합니다, 나으리. 그치만 오늘은 정말 너무 중요한 일이 있어서요.
뭐 중한 일?
저 그게요, 나으리.
응.
동이는 자신이 찾은 증거를 보이며 옥정의 무고를 증명한다.
장상궁이 무고하다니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분명 증엄이.
증언? 증언은 바로 이것이네. 여기에 장상궁이 무고하다는 증언이 있고 바로 그것을 전하께서 직접 확인을 하셨네. 이걸 누가 알아냈는지 아는가? 바로 장악원의 여비네.
동이의 뛰어난 기지로 옥정의 무고함이 명명백백히 밝혀지게 되는데, 옥정은 고마움을 표하기 위해 동이를 부르고,
너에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당치 않으십니다, 마마님. 소인을 살펴주신 마마님의 은혜에 비하면 소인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너는 내가 본 가장 귀한 아이야.
마마님.
그날 오후 동이는 악공들의 심부름을 나오고
환관 나으리!
아니, 너
등산이 아니냐?
야, 이런 인연이.
예, 어떻게 여기서 또 뵙습니다.
그래, 그러게 말이다. 세상이 참 좁구나.
딸이 저기 동이 아닙니까? 그러게. 근데 저 옆에 나리 누구시냐?
걱정하지 말거라. 내 오늘 전낭이 두둑하니.
나으리!
괜히 얼쩡대다가 호위무관들에게 붙잡혀버린다.
어떻게? 왜요, 왜요? 아,
나으리! 나으리! 나으리!
아는 자들이냐?
예, 저희 장학원 나리들이세요.
미안하게 됐네. 내 수하들인데 자네들을 오해한 모양일세.
나리들, 인사 올리세요.
그렇죠.
이분이 바로
아니니까. 안 나 알아. 저 한성부 환관 나리시죠?
<laughs> 그래, 반갑네.
숙종의 정체를 알 리가 없는 주식은 그에게 술자리를 권하고,
제 술잔도 한 잔 받으십시오.
아니. 난 이미 취한 것 같네.
나으리! 판관 나으리께서는 특별히 허약한 체질이시라니까요. 주십시오. 소인이 대신 마시겠습니다.
어? 됐네. 내가 마시겠네.
나으리, 괜찮으십니까?
그럼 괜찮고 말고.
우리 나리 술잔이 또 미쳤습니다. 한 잔 더 받으십시오.
듬뿍 다르게.
아, 그 숫자만 받지 마시고 자, 이것도 안주 좀 잡숴보십시오.
오, 이거 아주 맛있구나.
이게 나리 입맛에 맞으십니까?
그래.
캐릭터가 제대로예요.
씹는 맛이 오묘한 게 아주 내 입에 딱이다. 이거 무엇이냐?
돼지 껍데기인데요.
그래, 껍데기. 뭐 무슨 껍데기?
껍데기. 맛있는데. 돼지 껍데기.
보기보다 호탕하십니다.
피부에 좋죠.
호탕? 그래, 내가 좀 호탕하긴 하지.
호탕하신 나리 하나 더 드십시오.
다음 날 동이는 어명을 받들게 되는데,
금일부터 천가 동이는 내명부의 감찰 궁녀로 명예 시험함을 받들라.
숙종은 총명한 동이를 위해 감찰부 궁녀의 직위를 하사한다.
처음 뵙겠습니다. 소인... 아니, 저는 청가 동이라 합니다.
오해하지 마. 저 애들이 전부 네가 천인이라 싫어하는 게 아니야. 윗전에 빌붙어서 당치도 않은 걸 얻어내려는 너의 그 천한 생각이 더 싫은 거라고.
옥정의 힘으로 감찰궁녀가 됐다고 생각한 동료들은 동이를 시기하고,
마마님, 정말 이 일을 두고만 보실 겁니까?
차라리 저희 나인들이 전부 나서서 항명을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저 아이가 이곳에 그리 오래 머물지 못할 테니까 말이다.
예?
마침 동이가 거슬렸던 대비는 유상궁을 불렀고,
자네가 바로 유상궁이로군.
그녀에게 동이를 쫓아낼 방법을 알려준 것인데.
예? 저도 시제를 치르란 말씀이세요?
그래, 너 또한 감찰궁녀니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지만 저는 아는 것이 없는데.
괜찮다. 네가 아는 만큼만 하면 되는 것이야.
예, 알겠습니다.
유상궁은 대비의 명령대로 동이를 쫓아낼 계략을 꾸민다.
뭐야? 제가 여기 왜 와?
설마 시제를 치르겠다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시제를 시작하겠다. 이번 시제의 첫 과제는 중용장구의 배강이다.
배강?
아는 서책이니?
예? 아니요, 전 본 적이 없는데요.
너 이 시제가 어떤 건지 알고 왔어?
예, 감찰궁녀들이 매년 치르는 시험이라고요.
이 시제에는 규율이 있어. 성적을 받지 못한 감찰궁녀는 쫓겨나게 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하지만 전 본 적이 없는 서책입니다. 그럼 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신분을 넘어 감찰궁녀가 된 동이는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지 지금까지 보고 또 보고 싶었던 명장면이었습니다.
숙종도 진짜 귀엽고 귀엽네요, 저런 왕.
아, 만약에 왕이 저렇게 모르게 자신을 이렇게 비호하고 이렇게 아, 그러니까 수호천사지.
수호천사, 수호천사 갖고 싶어요.
뭐 수홍천사라도.
얼마면 돼, 얼마면?
수홍천사. 네. 많이 다르네요. 예.
너무 늙었어요.
예.